여러분, 지금이 바로 오동통한 가을 대하철인 거 아시죠? 그런데 이 맛있는 대하, 잘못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첫 번째, 새우의 머리 내장입니다. 새우 머리 튀김이라고 부르며 바삭하게 먹는 이 머리. 하지만 새우 머리에는 내장과 함께 중금속이나 오염물질이 쌓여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. 특히 머리 색깔이 검거나 붉은빛이 아닌 푸르스름한 빛을 띠면 절대 드시면 안 돼요. 간혹 신선하지 않은 대하일 경우 배탈이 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두 번째는 새우의 꼬리 끝 뾰족한 부분이에요. 이 부분은 껍질이 단단하고 날카로워 자칫하면 입안이나 목을 찔러 상처를 낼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은 반드시 제거하고 드셔야 해요. 세 번째, 흐물흐물한 대하입니다. 새우는 신선도가 생명이에요. 껍질이 딱딱하고 몸통이 탱글탱글하지 않고 흐물거리거나 머리가 쉽게 떨어지면 신선하지 않은 대하일 수 있어요. 상한 대하는 배탈이나 식중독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꼭 확인하고 드세요. 맛있는 가을 대하 제대로 알고 먹으면 더 맛있고 안전하게 즐길 수 있겠죠? 이 영상을 친구와 가족에게 공유해서 모두가 건강하고 맛있게 대하를 즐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그럼 다음에도 꿀팁 가지고 올게요. 안녕.